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수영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제11회 제주시 수영회장배 바다 수영대회 개최해서 너무 뜻깊게 생각합니다. 저희는 오늘 여기 열리는 이 바다의 수영대회를 통해서 여기 참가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주 바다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 대회가 수영인들의 저변 확대와 기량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건전한 여가 생활을 통하여 건강한 생활을 영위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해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대회에 참가하신 여러분과 가족 모두에게 부탁드립니다. 이 대회가 더 좋은 대회로 발전하기 위해 무엇보다 안전에 신경을 써 아무런 사고 없도록 여러분의 모두가 같이 해주시기를 바라며 또한 모두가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여 좋은 성적을 거두시고 수영인의 친목과 우정을 다지는 화합의 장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참가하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